오, 맛있는데? 어디 거야?
이게 60개 치킨이라는 곳인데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. 어떻게 좀 괜찮나요?
오, 내 입맛에는 맞는데? 다들 어때?
준영님 차례예요.
맛있네요. 네. 네.
컷, 다시 갈게요.
아니, 준영님.
아, 준영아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준영아, 왜 이렇게 카메라만 돌면 그렇게 쪼는 거야? 하루 이틀도 아니고.
아니, 맛있네요. 60개 치킨이라고 했나요? 메뉴 이름이 뭐예요? 이 세 마디로 어떻게 못 외우셔가지고.
마, 닥치라 개새끼야, 마.
아니, 저라고 틀리고 싶어서 틀리는 건 아니잖아요. 카메라 울렁증 있는 걸 저더러 어떡하라고요. 아니, 그럼 가서 멀미약이라도 좀 먹고 와, 그럼 좀.
카메라 배터리가 없네요. 나머지는 내일 촬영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에? 뭐야? 남은 거 이거 어떡해?
뭐 그냥 드세요.
와, 준영님이 계속 엔진 내셔가지고 한 조각도 못 먹었는데 너무 좋습니다.
닥치라 개새끼야.
야, 이거 찍어서 먹어봐. 이게 뭐랬더라? 뭔 가루였는데? 이게 옥수수 치즈 파우더 가루인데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오, 진짜 뭔가 단짠이 고소한 게 더해지니까 와, 괜찮은데요?
야, 이것도 먹어봐. 이건 약간 매콤하네. 이거 이름이 뭐랬지? 이게 정확한 이름은 강정시대 매콤 만나인데 여기 고추냉이 마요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보세요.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오, 이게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? 저 완전 고추냉이 킬러인데.
이건 뭐야? 이거 떡인가? 아, 이건 떡이 아니고 포테이토 치즈 스틱이에요. 겉에 이렇게 붙어있는 게 감자라고 하더라고요. 야, 치즈 스틱에 감자라. 신박한데?
이게 이름이 뭐라고 했죠?
아, 강정시대요. 뭐라고? 뭔 시대? 강정시대요. 강정시대? 네, 강정시대. 뭐가 잘못됐나요? 컷. 아, 오케이. 영주님 잘 나왔나요? 이걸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. 에? 아니, 이게 뭐예요?
준영님이 카메라만 돌면 얼어버리셔가지고 이중 트랩으로다가 촬영했습니다. 네.
아, 세상에 그렇게까지. 아, 괜히 죄송해지네요. 아니, 카메라 안 돌면 이렇게나 잘하면서, 그지? 아, 아니에요. 아, 됐고 마저 먹자.
마, 닥치라.
배부르다. 그러게요. 이게 양이 꽤 있네요.
뭐, 닥치라 개새끼야.
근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? 왜, 뭐가? 보면은 다 이렇게 한 조각씩 남았잖아요. 그러네.
오, 그러고 보면 사회에서는 꼭 다 같이 뭐 먹을 때 이렇게 한 조각씩 꼭 남는 것 같습니다.
맞아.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먹을 때는 안 남잖아. 그지?
마, 닥치라 개새끼야. 마, 닥치라 개새끼야.
류천님 말씀 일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 눈치 같은 그런 거 아닐까요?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눈치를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.
아니, 한 조각 남기는 게 무슨 눈치랑 무슨 관련이 있어? 뭐 마지막 한 조각을 먹으면 왠지 식탐이 많아 보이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아니, 근데 뭐 우리끼리 뭐 눈치를 볼 게 있나? 쌍욕 빼고 다 하는데?
쌍욕도 가끔 합니다. 네.
그냥 다들 배불러서 남긴 거 가지고 뭘 그래요. 얼른 치워요.
아니, 생각할수록 이상하네. 저번에도 피자 먹을 때 한 조각 남아가지고 버렸잖아. 저번에도 뭐였지? 그 점심에 탕수육 먹었을 때도 한 조각 남았고.
생각해보니 그렇네요. 그것도 이렇게 메뉴별로 한 조각씩 남으니까 뭔가 또 신기하네요.
삐쭈야, 안 치우고 뭐하니? 아, 영주님, 사회에서 이렇게 뭐 먹으면 꼭 이렇게 한 조각씩 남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 좀 찝찝하지 않나? 찝찝하다고요? 마지막까지 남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반대로 제일 맛있는 닭다리는 제일 먼저 없어지잖아. 오, 들은 것 중에 제일 일리 있는데요? 뭔가 퍽퍽 살일 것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이거는 강정인데요? 어쩌라고.
준영아, 한 마리 더 시켜봐.
네? 한 마리 더요?
다들 더 먹을 수 있지?
아, 네, 뭐 한 마리 정도야.
뭐 닥치라 개새끼야.
오케이, 준영아 한 마리 더 시켜.
아, 네, 성우님 한 마리 더 시켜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머주님 한 마리 더 시켜주세요.
아니, 또 남았네. 그러게요. 이게 진짜 묘하네요.
아니, 왜 다들 안 먹는 거야 이거?
모르겠습니다. 뭔가 본능적으로 손이 안 가는 약간 그런.
저도 중간까지는 열심히 먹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.
네.
뭐 닥치라 개새끼야.
아니 대체 뭐지? 아니 준영아, 한 마리 더 시켜봐.
네? 한 마리 더요?
저는 이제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지금도 거의 포화 상태라.
뭐 닥치라 개새끼야.
아니, 그럼 삐쭈님이 드시면 되지 않나요? 삐쭈님은 그럼 왜 안 드세요?
모르겠어. 뭔가 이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운이.
아니 근데 삐쭈님 이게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저는 신병 작업 때문에 먼저 가볼게요. 잘 먹었습니다, 삐쭈님.
그럼 얼른 치우고 작업할까요?
아니야 잠깐만. 아니 너무 이상하잖아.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어떻게 한 조각이 남아.
그럼 어떻게 진용진님한테 연락이라도 한번 해볼까요?
아니 성훈아, 한 마리 더 시켜봐.
아니, 삐쭈님 저희 진짜 더 이상은 진짜 못 먹어요.
맞아요. 이 이상 먹으면 속도 더부룩해져서 작업에 지장 생길 것 같아요.
마 닥치라 개새끼야. 아니 야, 너희들은 이상하지도 않아? 어떻게 매번 한 조각이 남냐고 음식이.
저는 신병 작업 때문에 먼저 일어나 볼게요.
아니 준영아.
저도 일어나 보겠습니다, 삐쭈님.
마 닥치라.
삐쭈님이 먹자고 했으니까 삐쭈님이 마무리 정리하고 들어오세요.
아 얘들아, 아니 진짜 안 궁금해? 아니 어떻게 한 조각씩만 남을 수가 있냐고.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상식적으로. 어? 나만 궁금한 거야 지금?
삐쭈님.
어 왜?
그건 삐쭈님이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런 거나 궁금해하는 거 아닐까요?
어? 어?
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그래, 고생해.
삐쭈님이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런 거나 궁금해하는 거 아닐까요?
그런가? 그래, 나도 이제 일을 해야겠다. 나도 일이 많이 있어가지고 나도 이거 치우고 이제 일을 해야. 삐쭈야, 이거 치킨 하나 남은 거 나 먹어도 되니? 아, 네네, 드세요. 고마워. 아니 왜 한 개가 남은 거지? 아니 분명히 다 먹었잖아. 그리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게 마지막이었을 텐데 어떻게 한 개가 남은 거야? 아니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잖아. 이건 한 개가 더.
삐쭈야.
예, 영준님. 무슨 일 있니? 아니요. 잠깐 딴 생각 하느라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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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서오세요. 삐쭈님, 닭강정 한 마리요. 오케이. 16, 17, 18, 마지막 한 마리 나왔다.
네, 갑니다.